이승만은 양녕대군의 형제의 자손으로 양반의 자식으로 태어났습니다. 그는 일제강점기 이전부터 한국의 왕제도를 폐지해야 한다며 시위에 참여하였고 그로 인해 감옥에 투옥되게 되죠. 이후 그는 대한제국 말기에 풀려나게 되었고 미국 선교사들의 도움을 받아 미국 유학을 떠나게 됩니다. 그는 조지 워싱턴 대학교에서 학사학위를 받고 하버드 대학교에서 석사를 준비하였으나 학업 점수는 졸업을 못할 수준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미국 선교사들의 도움을 받아 프린스턴 대학교에서 이 년 만에 박사학위를 받는 것을 보장받았고 이후 그의 대단함과 빠른 상황 판단 능력으로 그가 다니던 하버드 대학에 편지를 보냅니다. 그는 프린스턴 대학교에서 박사학위를 보장받았으니 그에게 석사학위를 줄 것을 요구하였고 하버드 대학교는 이승만이 한국에서 활동할 첫 미국 유학을 다녀간 선교사로서 자신들의 대학을 졸업했다는 것이 좋은 선례를 만들 것이라 생각하며 이승만의 제안을 수락하게 됩니다. 그렇게 그는 무려 오 년 만에 조지 워싱턴 대학교에서는 학사학위를 받고 하버드 대학교에서는 석사학위를, 그리고 프린스턴 대학교에서는 박사학위를 받게 됩니다. 이후 그는 하와이에서 독립운동을 이어가는데 당시 하와이에는 일제의 공포정치에 못 이겨 도망쳐온 이들이 칠천 명이 넘었습니다. 이들은 주로 사탕수수밭에서 일당으로 삼십오 센트를 받으며 일했는데 이러한 와중에도 한인들은 독립을 위한 노력을 멈추지 않았고 천구백구 년 안창호 회장과 박용만 부회장을 필두로 국민회를 만들어 매년 십 달러의 회비를 내며 독립운동가들을 지원했습니다. 그리고 천구백십이 년 이승만은 국민회의 부회장 박용만의 추천으로 하와이로 오게 되었고 한인들에게 한글과 한국의 역사를 가르치며 독립운동을 지속하였죠. 이승만의 가까운 친구가 된 박용만은 독립을 위해서는 무장투쟁은 불가피하다는 생각을 갖고 있었고 그는 국민군단을 창설하며 일제에 맞서기 위한 준비를 진행했습니다. 반면 이승만은 무장투쟁에 강력하게 반대하며 지식인을 길러야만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심지어 그는 반일감정은 가르치지 않는다는 인터뷰를 하기도 하였죠. 그러나 이승만은 박용만의 무장투쟁에 대해 반대하는 것에 그치지 않았고 당시 국민회의 부회장이었던 박용만을 대신해서 자신이 직접 국민회의 회비를 관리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승만을 지지하는 이들을 모아 박용만의 지지 세력을 공격하기에 이르렀죠.
But how did you know he tried to kill your father?
Because uh, when my father was working in a farm, somebody came behind and, you know, with that pick, uh-huh, hit him on the back, so he was in a hospital.
Uh-huh.
당시 하와이에서 거주했던 한인들의 이야기에 따르면 이승만의 추종자가 농사짓던 박용만파의 한인의 등을 곡괭이로 내려찍기도 하고 급기야는 이 두 세력 간의 총격전까지 벌어졌다고 이야기합니다. 이후 이승만과 관련된 직간접적인 법정 소송이 십여 건이나 발생하는 등 한인 사회에서의 분열은 심각해졌죠. 그리고 박용만은 하와이에 정박 중인 일본 군함을 폭파하려는 계획을 세우고 있었는데 천구백십팔 년 이는 발각되었고 이에 대한 증인으로 이승만이 나오게 됩니다. 이승만은 법정에서 국민군단을 비판하였고 일본 군함 폭파 계획을 증언하죠. 이후 이승만은 국민회 회비를 직접 관리하게 되었고 박용만은 하와이를 떠나며 국민군단은 그대로 해체되었습니다. 이 사건에서 볼 수 있듯이 이승만은 독립이라는 같은 목표를 하고 있음에도 자신과 생각이 다른 이들을 강력하게 반대하기도 하며 때로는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원하는 것을 쟁취하기도 했습니다. 또한 천구백이십일 년에 창설된 동지회에서 볼 수 있듯이 그는 그의 지지자들에게 무조건적인 복종을 요구하곤 하였죠. 물론 그는 그만의 방식으로 지속적으로 독립운동을 해왔고 그의 독립운동은 하와이에서만 이루어진 게 아니었습니다. 그는 천구백십구 년 세계 일 차 대전 종결 이후 파리 강화회담에서 한국의 노예 생활을 호소하고 국제연맹에 위임 통치를 요청하기도 하였죠. 물론 이 같은 노력은 실패로 끝나긴 했지만 그는 대한민국의 해방 전까지 끊임없이 국제사회에 한국의 사정을 알리고 강대국들의 도움을 받아 독립하고자 하는 그만의 방식으로 노력했습니다. 천구백삼십삼 년에는 제네바로 향하여 프랑스와 독일 언론에 우리나라의 상황을 알리고 이후 미국의 데일리 뉴스의 기사에 실리기도 하며 지속적인 외교 활동을 벌였습니다. 그리고 천구백사십사 년에는 태극기가 그려져 있는 미국의 공식 우표를 발행하는 데 큰 기여를 하기도 했죠. 그러나 이승만은 상해 임시정부의 무장투쟁 운동을 비판하였고 심지어 윤봉길 의사의 홍커우 공원 폭탄 투척 의거에 대해서도 독립에 도움이 되지 않는 테러행위라 이야기했죠. 그리고 천구백십구 년 임시정부에서 이승만을 국무총리로 임명하였는데 이후 이승만은 스스로를 President, 즉 대통령이라 칭했고 일본 왕을 비롯해 각국에 공문을 보낼 때도 대통령이라는 호칭으로 우편을 보냈습니다. 이에 임시정부는 그의 행동을 비판하고 대통령 칭호를 쓰지 말 것을 요구하였으나 이승만은 지속적으로 그를 임시정부 대통령이라고 칭하며 활동하였고 이후 임시정부와 자금 운용에 대한 의견 대립까지 생기면서 끝내 임시정부에서 그를 탄핵하며 이들의 사이는 갈라지게 됩니다. 그렇게 시간이 흘러 일본은 결국 패망하였고 대한민국은 드디어 독립하게 됩니다. 그러나 한국의 문제는 여기서 끝이 아니었죠. 한국에서는 독립 이후 엄청난 혼란을 맞이하였는데 김규식 선생과 여운형 선생은 한국을 분단국가가 아닌 통일된 나라로서 나아가야 한다고 주장했고 김일성은 소련의 힘을 등에 업고 북쪽에서 공산주의 체제를 준비했고 이승만의 경우 남한에서 독자적인 자유주의 정부를 수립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이승만은 급기야 천구백사십육 년 유월 전라북도 정읍에서 남한의 단독 정부를 수립해야 한다는 연설을 했고 이로부터 이 년 뒤인 천구백사십팔 년 이월 김일성은 북한 인민군을 창설하는 등 북한의 공산주의 체제를 안착시키기 위한 활동을 진행하였죠. 이때 김구 선생의 그 유명한 삼천만 동포에게 읍고함, 즉 전국민에게 울면서 고하는 그의 글이 쓰여지게 됩니다. 나는 통일된 조국을 건설하려다가 삼팔선을 베고 쓰러질지언정 일신의 구차한 안위를 위하여 단독정부를 세우는 데는 협력하지 아니하겠다. 그러나 통일된 한민족 한나라를 희망하던 여러 위인들의 노력에도 불구하고 북한은 소련의 지원을 받는 김일성을 필두로 공산당 체제가 자리 잡게 되었고, 남한은 미국의 지원을 받는 자유주의 진영으로서 미군의 통치를 받게 되죠. 이후 남한에서는 우리나라의 초대 대통령을 뽑는 총선거가 실시되었는데, 이때 이승만은 절대적인 우위를 갖고 있었습니다. 우리나라가 일제에 해방되기 직전 이승만은 이미 대중들에게 그의 이름을 널리 알렸는데, 천구백사십이 년 이승만은 미국과 일본의 전쟁에 대한 상황을 알리는 미국 라디오에 나와 연설을 하게 되었고, 이는 한국 전역에 전해졌죠.
나 이승만이 지금 말하는 것은 우리 이천삼백만의 생명의 소식이요 자유의 소식입니다.
그리고 이승만은 철저한 반공주의자이자 당시 미국 내에서 엄청난 권력과 권한을 가진 맥아더 장군에게 자신의 반공주의를 어필하였고, 이는 대한민국이 해방된 이후 김구 선생보다 빠르게 입국할 수 있었죠. 뿐만 아니라 맥아더 장군은 이승만이 한국으로 귀국하기 전 일본에서 이후 행보에 대한 논의를 했고, 한국으로 귀국하였을 땐 이승만을 위한 환영회를 열고 당시 남한 미군정 최고 권력자인 존 하지 중장이 기자회견을 열며 그를 개인의 야심 없는 한국의 자유와 독립을 위해 일했던 사람이라 소개하기도 합니다. 반면 김구 선생은 이승만이 귀국하고 십팔 일 뒤에 한국에 도착하였고 미국의 어떤 환영회나 기자회견도 없었습니다. 김구 선생의 비서에 따르면 당시 한국에 도착하여 태극기를 휘날리며 행진하려는 김구 선생의 일행에게 미국 헌병은 되려 태극기를 휘날리지 말라며 이를 제지했습니다. 더군다나 이승만은 특유의 빠른 상황 판단 능력과 뛰어난 정보력을 바탕으로 자신의 지지 세력과 반대 세력을 빠르게 파악하고 계획적인 정치 활동을 전개해 나갔습니다. 그의 오랜 미국 생활은 민주주의 사회에서 어떻게 선거활동을 해야 효과적인지에 대해서도 배울 수 있었고, 그는 지방 유세를 통해 전국적으로 선거활동을 진행했죠. 그렇게 천구백사십팔 년 오월 십일 남한에서 독자적인 총선거를 실시하게 되며 남한과 북한의 분단은 확실시되었습니다. 그리고 선거에서 이승만이 초대 대통령으로 당선되게 되죠. 그런데 그의 대통령에 대한 집착은 초대 대통령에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그와 대통령 자리를 두고 경쟁했거나 경쟁 예정이었던 후보들은 정말 여러 가지 이유로 세상을 떠나게 됐고, 그는 급기야 아주 대놓고 부정선거를 치르게 되죠.
영상이 조금이라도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전도 유익하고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